哇塞，你录一下。
어. 저기 가면 더 멋있겠는데?
嗯，
우와.
那儿要拍照了。
그래?
嗯，那儿有个摄像头。地震了！阿爸拍照了。
그래? 아, 응. 찍은 것 같아. 와, 앞에 멋있다. 우와. 바다가 다 보이는데?
现在再拍一下，
어, 알았어.
录一下。
응. 이렇게 하면 집에 가서도 또 볼 수 있잖아.
嗯，진짜 멋있다。
응.
中山公园原来这么大，
그러네.
这是什么声音？
응, 위에서 나는 소리야.
会不会断下来了？
글쎄, 은별아. 너 나중에 저기, 저, 나이 먹고 데이트할 때 여기 오면 되겠다, 야.
아, 와, 떨어지는 것 같아.
그래?
<laughs>
어떻게 해, 그럼?
等着吧。
떨어지면 꽉 잡어.
네.
어, 바람이 되게 차갑다. 생각보다 긴데? 저기 내려서 우리 저기서 집으로 갈까?
저기서?
어, 왜냐면은 아빠 집에 가서 밥 해야 되는데.
那行。
다시 이거 타고 다시 가서 또 절로 다시 또 내려가서 또 걸어서 또 내려가야 되잖아, 그럼.
但是你从这儿能找到咱们家吗？怎样走啊？
어, 바이두 띠투 보면 되잖아. 그리고 나한테 한국말로 하면 안 될까?
그
응. 너는 왜 한국말을 할 수 있는지 자꾸 나한테 중국말 하지?
그런데 그렇게 하면 걸어가야 되는데.
어. 저쪽으로 가도 걸어가잖아. 이쪽으로 가면 아빠가 뭐 공짜어 찾을 수도 있고 버스, 지하철로 갈 수도 있고 정 안 되면은 띠디 타고 가도 되고. 그치?
어떻게 찾을 수 있어요?
바이두 띠투로 다 찾아.
나는 못 찾는 것 같아요.
나는 찾아. 야, 바다가 되게 예쁜데 오늘? 그치? 와.
찾을
칭다오에 이런 곳이 있는 거를 왜 옛날에 몰랐지?
그러니까.
너는 왜 몰랐어?
我没搜，
어?
我没搜。
그래?
嗯
아빠도 몰랐으니까 할 말은 없다. 이거 밤중에 타면 진짜 멋있겠다.
嗯，
아, 근데 저녁 6시에 끝난다고 그랬지?
어머，
저녁 6시.
6点这个就结束了。
그런가 봐. 어? 안 내리고 그냥 타는 건가?
그런 것 같아.
사람들 안 내리지?
嗯，那咱们也那样做啊。
그러네. 이 내릴 수가 없는데 저기는.
응, 내릴 수가 없는데.
그치? 사람들 그냥 가지. 안 내리고.
응,
그럼 우리도 그렇게 가야겠는데?
그러니까.
어. 야, 저 빌딩 보여? 저거 제일 높은 빌딩?
네, 몰라.
저 빌딩 이름 뭐게? 칭다오 하이티안 다샤.
와,
저게 한국의 63빌딩보다는 높은데 롯데타워보다는 낮아.
응. 가자. 没想到中山公园还这么大。
그치?
嗯，네.
재밌어?
아빠는 윤빈이가 재밌으니까 좋다야. 너 평소에 공부하느라고 되게 스트레스 많았지?
응.
이렇게 타니까 더 좋지?
지금 몇 시예요?
지금? 아빠 이거 찍고 있어서 시간을 볼 수 없는데 아마 4시 정도 됐을 거야.
4시 20분左右是吧？咱回去坐地铁吧，地铁快。
그럴까?
嗯。
근데 왜 자꾸 중국말 하지?
你想打滴滴就打滴滴。
근데 왜 자꾸 중국말 하지?
왜냐면 띠띠는 한국에 없으니까.
응. 그러니까 띠디만 중국말로 하면 되잖아. 아니면은 띠디 타고 가요 그러면 되잖아. 갑자기 딴 말 하네 또.
아,
요것도 지나가면 멋있겠다, 그치?
음,
산 넘어가면 멋있어져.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더 잘 보인다.
네。如果是个下雨天，谁都不愿意坐。
아유, 그치. 그 우산 쓰고 탈 거야, 이거를? 그럼 힘들지.
但是后上面这个，但也不太方便。
어, 그러네? 어, 그러네, 있네. 우와. 이거 동영상 찍어서 엄마 보여주면 엄마는 타지 않아도 탄 기분을 느낄 수 있잖아.
嗯嗯，
그치? 엄마도 좋아했으면 좋겠다. 뭔 소리야, 저게?
可能是那边的猴子。
아, 저게 호즈라고? 원숭이라고?
嗯，中山公园不是还有看动物的地方吗？
근데 원숭이가 무슨 노래를 불러.
也可能是别的动物。鹦鹉。
아빠 생각엔 사람인 것 같은데?
음,
사람 중에 아저씨.
이렇게 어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.
그치? 아저씨들은 오오 그러잖아. 아저씨들은 소리 지르는 거 좋아하잖아.
그래요?
어.
아바도 좋아요.
봐, 이거. 이게, 너 이게 원숭이라고 지금? 어? 원숭이 소리야 저게? 와, 저기도 멋있다.
응. 이렇게 긴 거는 처음 봤어요.
나도. 이거 한국에서 탄 거보다 훨씬 긴데 이게? 그치?
응.
이거 산을 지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 이걸로 하네.
네.
어, 저 앞에 칭다오 탑 보인다.
네.
칭다오 탑. 그치?
찍어.
찍고 있어 지금.
응.
여기는 뭐 집이 있다 여기?
무슨 집이?
무슨 집이야 여긴?
可能是很穷的人住在这里。
그래?
嗯，一看就
야, 이런 게 더 비쌀 수도 있어.
왜요？
자리가 좋잖아. 여기 길이 다 있네. 그치?
嗯。
我不弄照片，我就不拍。
요 밑에 있는 길로 산책해도 되겠다, 나중에. 응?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데?
너무 너무 길은 것 같아요.
뭐가 길어, 이 정도면 됐지. 근데 산 넘어서 이렇게 바다가 보이니까 멋있다, 야.
응, 내 소리가 난다.
어, 백고동 소리. 너 백고동 소리 낼 수 있어, 네가? 머리는 왜 흔드는 거야?
우.
비슷한데? 비슷한데? 사진 이미 찍힌 것 같아, 나. <gasps> 와, 멋있다. 와, 저 멀리 바다도 보이는데?
너무 높아요.
어, 진짜 높다, 여기. 윤빈아, 여기 봐봐.
와塞，
윤빈아, 여기 봐봐. 아빠를 봐봐. 우와,
진짜 높은데?
진짜 높다, 여기. 응? 야, 여기 칭다오 탑 바로 옆인데?
응，
어, 그래서 높구나, 여기가.
但没有青岛塔那么高。
그치, 실제 높이는 칭다오 탑이 더 높지. 와, 바다가 다 보이네.
我看见青岛塔的出口了。
그래?
嗯，
우와, 진짜 멋있다, 여기.
我记得山上有回音。
어, 그래?
哦，没有嘛。아빠 이거 쌍 같은데요?
메아리 없다고?
응.
다시 해봐.
오오오.
목소리 크게 해야지.
아, 없었는데.
약간 있었어. 크게 할수록 메아리가 크게 나와.
아!
좀 있지?
네.
거봐. 어, 도착했다, 벌써.
你要回去吗？
저거 이제 타고 내려가야지. 달리 방법이 없는데? 줄 서서 내려가야겠다.
但是
어, 내려갈 때 좀 무섭겠다, 이거.
好像不用排队。
아니, 팔도에 해야지, 당연히. 와, 저기도 보이네. 항구 있는데도 보인다. 어, 신호산이랑 저 짠차 다 보인다. 와,
但是这怎么走呢？
뭐가?
这个地方，
아, 좀 이따 내리면 돼. <gasps> 와, 그치?
这应该是最后一个了吧？
저기 바다 다 보인다, 야, 그치?
你时间够不够？
또 내려가서 가야지, 뭐. 방법이 없잖아. 그치?
嗯，
가서 바로 나가서 지하철 타고 가자.
네，
지하철은 안 막히니까.
它是风速的，嗯，加草很快，
그래? 음.
速度感觉都100多了。
근데 왜 자꾸 중국말 하는 거야, 나한테?
我在自言自语。
어이, 또! 괜히 말하다가 할 말 없으면 쯔엔쯔이래. 혼잣말 하는 거래.
와, 저기도 멋있다, 윤미랑. 봐봐. 저 바다 있는데.
응.
아빠는 바다가 좋더라. 넌 안 좋아하지?
좋아요.
넌 산 좋아하지 않아?
산도 좋아하고 바다도 좋아요.
응. 바다도 좋아해?
싫어한 거는 또 있지.
너 싫어하는 거 뭔 줄 알아. 똥.
아니,
똥 좋아해?
그냥, 응.
그냥 그렇다고? 그건 좋아하는 건데. 어? 산악자전거다.
또 쟤네들이네.
응. 걔네들도 열심히 한다, 되게. 그러니까 우리도 열심히 하자. 알겠지?
하면 너무回家哟。
응. 저거 타고 가는 거야, 집에.
어, 힘들겠.
우리는 지하철 타고 가고. 이거 아빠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긴데? 그치? 너도 이렇게 긴 줄 몰랐지?
네.
나는 이거 조금 타고 내리는 줄 알았어.
所以你选了前程了。
몰라, 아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젠청했지. 원래 이렇게 시간이 길 줄 알았으면 나 젠청 안 했지. 집에 가 밥해야 되는데. 오늘 라오라오이한테 아빠가 한국 된장찌개 해주기로 했잖아.
네.
따장탕.
응.
아빠가 만드는 거 따장탕 너도 먹어봤지?
네.
맛 어때?
좋아요.
좋아?
응.
응. 알았어. 아빠 넌 더 맛있게 해줄게, 내가. 태도가 좋았으니까 넌 더 맛있게 해주겠어. 여기는 무슨 이렇게 숲속에 들어온 것 같다.
응.
나무가 많으니까 좋아.
姥姥说，那个树对眼睛好。
그 말을 한국말로 해봐.
왜 할머니가 이렇게 말했어요?
응?
나무는 눈에 좋아요.
응. 잘하네. 한국말 잘하면서 왜 자꾸 나한테 중국말 해?
<laughs>
어? 또 찌엔찌위다 뭐 이러려고 그러지 또. 아, 진짜.
음, 新鲜空 气。
와, 저기 되게 예쁘다.
아빠, 这是新鲜空气。
응? 어, 그러네. 나도 마스크 내리고 좀 할까? 와, 공기 좋다. 그치?
음,
맛있는 거 먹을까 우리?
또, 아니요, 나는, 네.
응? 좋아? 싫어? 이제 됐어? 나는 저렇게 멀리 바다가 보이니까 참 좋아. 누가 저 위에서 담배를 핀다. 저 아저씨 저 앞에. 응.
그러니까.
기분 좋다고 담배 피는 거야. 어떤 사람은 기분 좋으면 방귀를 낀다. 그치?
<laughs> 맞아요.
응. 어떤 사람은 하품을 하고, 어떤 사람은 노래를 해. 아까 그 원숭이 노래소리 기억나지?
네.
그 사람도 기분 좋아서 노래한 거야.
<laughs>
왜 웃어? 너는 중국말로 하잖아, 기분이 좋으면. 그래, 안 그래? 自言自语.
그래요.
진씨.
这块就没有拍照的了。
또 찌엔지위한 거야?
네.
너는 근데 혼잣말은 왜 다 중국말로 해? 혼잣말을 왜 한국말로 안 해?
混账的，自己给自己说话，自己给自己说话呢，就是觉得吧，用汉语更好一些。
또 이러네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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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야?
응.
아빠는 혼잣말 할 때 한국말로 하는데?
그거는 아빠 마음이지.
응. 그거 내 마음이라고?
네.
참. 참나. 너는 네 마음이고 아빠는 아빠 마음이냐?
응.
응. 여기 집, 여기 또 있다, 여기. 식당인가?
그런 거 같아. 이런 집이
여기 위에 태양열 저런 거 있다, 그치? 저런 걸로 전기를 절약하는 거야. 낮에 태양열을 받아서 저장해놨다가 밤중에 쓰는 거야.
맞아.
너 저런 거 알아?
응. 咱 们数学老师说过。
네가 어떻게 알아? 그래?